프리파라에 너의 프로필이야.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챌린지 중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교환하지 않을 거야.
어느 곡과 교환할지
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줘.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맡겨주는 거야. 힘내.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스카이블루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체인지 스타트. 코디 스턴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이 코디로 결정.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결성해줘.
잘 부탁해. 소데릭의 영광을 위하여.
이 팀으로 결정한 프리미엄 팀 결성! 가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인 거야. 아하! 스타트! 파프리카 재단 교칙! 뒤에 줄 서 있는 친구가 많은지 어떤지 확인을 소홀히 하지 말 것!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신나게 놀아볼까? 퍼펙트야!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라면! 마지막은 맡겨줘. 인 거야. 팀 런웨이 가자! 말버릇 아이돌 힘내자! 퍼펙트야! 호흡이 청청이야. Making 드라마 switch on!
댄스와
런웨이!
그리고 노래로 Let's go 프리파라! 샤이니 네온 타임! 버튼이 모두 고마워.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자! 퍼펙트야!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5, 4, 3, 2, 1, 0.
엄니를 넘어서 보겠어. 제가 바로 넘버원이랍니다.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드림 레어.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레어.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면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드림 레어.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Pretty cat making start go!
슈! 빠방! 둥빵! 두두둥! 인 거야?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요. 프리티 완성이야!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프리티켓을 5장 연속해서 구입하면 슈퍼 레어 이상의 아이템을 반드시 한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